삼성 갤럭시북 사 십오 점 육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노트북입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과 간단한 영상 편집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Artlist dot i o.
밝고 선명한 화면은 화상회의와 영상 감상 시 최적의 경험을 선사하며 조용한 작동 소음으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삼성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은 파일 전송을 간편하게 만들어주며 디자인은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시 부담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가 훌륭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사무용으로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북 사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